개레전드.
어?
돌리실 돌리실.
칼찌 칼찌.
까비. 와, 진짜 에이스야?
저 닉스 안 버렸습니다.
뭐야 씨 이거.
창닉스 Returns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구독해, 팔로우해.
피닉스 뺏기기 직전인 상황.
우후.
이걸 뺏어?
아, 근데 닉스 오랜만에 좀 하고 싶어.
이걸
요즘에 너무 웨이레이만 해가지고.
아, 닉스가 조합을 망침.
No!
레이나가 조합을 망쳐?
그래. 아, 나도 그 생각이야 지금.
이척후 해가지고 브리치 뭐 테오 이런 거 써야 되는데 그냥 무지성으로 레이나 갖다 박아버리면 그냥 할 게 없어져.
테오. 그치 그치. 레알.
이런 일이 있었다.
와, 닉스 개오랜만이다. 잠깐만.
어, 망했다, 망했다. 아, 닉스가 조합을 망침.
레이나보다 낫다 솔직히 인정?
닉스가 조합이 망쳐요.
닉스는 안 들어가나, 깜짝에?
아, 들어가면 안 돼.
닉스 공포 한 8개로 늘려주면 안 되나? 공이 개사기.
아, 진짜 벌써 끔찍해. 8개 언제 봄?
어?
어,
쏘리.
테오가 게임을 망침.
<laughs> 아니 이게 생각보다 머네.
레전드.
나 뭔데?
아, 방금 진짜 다 잡는 각인데.
님 까매서 진 거임.
No.
<laughs> 얜 태닝이야 태닝.
너도 나만큼 까매. 나도 좀 심한 태닝일 뿐이야. 아!
아니.
아 맛있다.
야, 씨, 니만 맛있는 거 먹냐?
아,
나도 먹자.
좀 위험해 보이는데.
아, 왜 이래?
오이.
네 상대는 나.
어? 왜 제가 잡혀감?
그러게. 아! 아, 총 바꾸지 말걸. 아, 총 바꾸지 말걸, 씨발!
클로브야, 그게 될 줄 알았어?
꺼져!
오케이, GG.
오!
예?
크랙! 도파민. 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.
응, 에이야.
어우, 어우.
이경락.
Can you feel it now?
삐드론.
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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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짜증나네.
Dopamine now.
이에요?
Can you feel it now?
그래도 팀원들 흥 돋궈서 이겼습니다. 팀원 다 죽은 상황.
아, 제발, 인생, 인생, 인생.
뭐해?
모르는데?
덜덜.
점프.
아, 진짜 왼손 모드 정말 불편하네. 자, 레디언트의 C4 플레이 진짜 지립니다.
어이.
와, 진짜 쩐다.
아니.
소바랑 둘 다 있다. 클로브랑.
뭐야 이건?
뭐다?
오이, 까비.
야, 클로브 뒤에.
어이구. 아이고.
아이고.
여기도 있어, 여기 있어.
쏘리 쏘리.
헤븐 헤븐 헤븐.
헤븐.
와우.
닉스 형 A 가주실?
아, 씨.
뭐야, 씨, 이거. 아이, 씨. 진짜. 뭐야, 뭐야, 뭐야. 있다, 있다, 있다.
와, 아래 둘.
얘들아, 여기로 놀러.
세 명인데?
나이스.
살짝 쿵 닿았다가.
근데 별로 합냈나?
헤븐, 헤븐, 헤븐.
아, 별로 갔네.
아, 연막도 마시고.
돌릴 수 없나? 그 사람?
돌리실, 돌리실? 설했다, 설했다, 설했다.
설했어.
어, 나이스. 어, 헤븐이랑.
욕탕 하나랑 저기 하나, 욕탕 하나, 저기 하나.
욕탕이구나. 브레이크!
어.
있다, 있다.
칼찌, 칼찌.
까비. 우와, 진짜 에이스야? 와, 축하해요, 잠깐.
오랜만에 피닉스로 내전에서 에이스 했습니다.
내가 해냈어.
이 족밥들아.
괜찮아요?
나이스.
와, 미쳤다, 얘.
나이스, B에.
와.
아, 연결이.
오, 내 앞에 있다. 내 앞에 한 명 있다.
야, 두 명 다 있어, 두 명 다 있어.
나이스.
우리 팀이 죽였어.
야!
아, 짜증나. 근데 반대로 막 와. 아니야, 여기 남아있다.
아!
내가 도와줄게. 뭐야, 뭐야.
아, 씨발. 도와줘요.
아니, 내 에임. <laughs>
<laughs>
No no no.
아, 땀나. 잠깐만, 땀 좀 닦고.
아니, 탈타지 이거. 아니, 아니.
뭐야 이건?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터치하고 싶어.
뭐야? 미친 새끼가 따로.
까비.
아씨.
뭐 걸어다니는 거 우리 팀인가? 뭐 졸로
요.
온다이.
어디를 참 맛있게 했어 진짜.
설한다 설한다.
야, 102, 102.
램.
내 땅에선 내
와.
아, 까비.
아.
와, 롤뜨기 봐라.
오, 나이스.
오, 오. 와, 저림이 좋아.
나이스.
수비팀 승리.
깨쳐발랐네 그냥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욕탕 쪽.
아, 이창수. 자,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피닉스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. 뭐 오랜만에 해도 아직 살아있네요. 자, 보고 싶으신 컨텐츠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말씀 주시고, 키보드 이벤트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구독하시고 기다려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. 뿅!
우편님 맴버십 감사합니다.